안녕하세요. 그 시절 서랍 속 짧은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새해 벽두, 대한민국은 박정희 시대가 끝난 후 민주화의 희망, 서울의 봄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 봄은 짧았고 뒤에선 전두환 신군부의 차가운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민주화 열기를 억압하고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은밀하게 추진한 계획, 바로 K공작계획입니다. K공작계획은 신군부가 언론을 통제하고 여론을 장악하기 위해 세운 치밀한 청사진이었습니다. 당시 전두환은 십이 십이 사건 이후 군부를 장악한 데 이어 중앙정보부장 서리까지 겸임하며 정보와 치안 권력을 손에 넣은 상태였죠. 이 계획의 핵심은 언론계 내부의 숙청 작업이었습니다. 신군부의 비판적인 기사를 쓰거나 민주화를 요구하는 기자, 피디, 간부들을 색출하여 해직시키고 언론사의 경영진을 신군부 인사로 교체할 명분을 확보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신군부는 이 계획을 통해 국민의 귀와 입을 막으려 했습니다. 민주화 일정을 서두르라는 김영삼, 김종필 등 야당 지도자들의 목소리와 대학생들의 신군부 퇴진 요구 시위가 거세지자 이들의 움직임을 언론 보도를 통해 약화시키고 정치적 반대 세력을 억압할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결국 이 K공작계획과 같은 은밀한 준비 작업은 서울의 봄의 시계를 멈추고 천구백팔십 년 오월 비상계엄 확대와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혈 진압으로 이어지는 군부 독재 재집권의 초석이 됩니다. 희망과 불안이 충돌했던 천구백팔십 년 K공작계획은 민주주의의 싹을 자르려 했던 군부의 치밀한 권력 장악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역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대한민국을 관통했던 모든 뉴스가 궁금하다면 전체 영상 보기 클릭해주세요.